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 여성들이 끌리는 매력있는 남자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매력있는 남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저는 attractive라는 영어 단어를 아주 좋아해요. 끌어당기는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잘생긴 사람보다 매력 있는 사람이 더 오래 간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생긴 건 살다 보면 다 그렇고 그렇다고들 얘기하잖아요. 오히려 잘생긴 사람은 싫증날 수도 있고 또 사람들이 바람둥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중년 남성 여러분들, 잘생긴 분들은 매너를 오히려 좀 다운시켜야 돼요. 좀 조신하게 점잖게 하는 게 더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잘생긴 사람이 매너가 너무 좋으면 대부분은 그게 진심이더라도 바람둥이로 인식한답니다, 여자들은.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그렇다면 중년 여성들이 생각하는 매력 있는 중년 남성은 어떤 사람일까요? 매력 있는 사람은 왠지 끌림이 가는 사람인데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또 자꾸 생각이 난다는 거죠. 집에 와서. 그 첫 번째는 소통이 되는 사람이에요. 대화 중에 자기 말만 막 하고 고집 부리고 내가 여자분이 A를 얘기하고 있으면 말을 뚝 끊고 B를 하다든가 이런 나쁜 매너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 내 말에 소중하게 귀 기울여주고 호응해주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매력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분들과 얘기하면 뭔가 시원하고 소통이 잘 되는 것 같고 다시 또 얘기하고 싶고 이런 사람이죠. 중년 여성들은 왠지 그 공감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 친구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을 원하기 마련이에요. 두 번째는 매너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모든 여성들에게 매너 있는 사람은 절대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과유불급이라는 거죠. 과유불급. 아, 저 사람 보니까 모든 여성에게 잘해줘 라고 느끼면 아니한만 못하다는 거죠. 나한테만 배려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이를테면 내가 추위를 잘 타요. 근데 이 어떤 날, 그날은 춥지가 않아. 그런데도 차에 히터를 켜주는 그런 매너를 가진 사람. 또 제가 간장게장을 좋아해요. 그걸 언젠가 이분이 인식을 해서 뜻하지 않게 하루는 그 간장게장 맛집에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런 거는 굉장히 소소한 거지만 여자분들이 감동을 하죠.
그리고 중요한 건 또 하나 있어요. 둘이 데이트할 때 식당이나 카페에 가잖아요. 그런 곳에서 남자분들이 그 종업원들한테 예의를 다한다면 굉장히 또 멋있어 보여요. 자신감 있어 보이고 존경스럽고, 이런 것이 모두 그분의 매력으로 느껴진답니다. 세 번째는 중년의 나이지만 액티브하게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입니다. 나이를 먹었어도 일을 열심히 하면서 운동이나 취미생활 하는 모습을 보면 매력과 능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죠. 나이 먹었다고 뒤로 물러서서 이거 못해, 이거 자신 없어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보다 적극적으로 어떤 일을 배운다던가 열심히 몰두하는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인 중년의 남성으로 비춰진답니다. 그리고 그 네 번째는 잘 표현해주는 남자예요. 구체적으로. 아침은 꼭 드시고 다녀야 돼요. 이렇게 말해준다던가, 또는 내 주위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써줘요. 어제 동생분 이사하셨다는데 잘하셨나요? 이렇게 배려를 해주고, 이런 분들한테는 그 중년 여성의 허하고 그리고 반쪽이 된 듯한 그런 마음에서 너무나 많은 위로를 받고 그런 분에게 매력에 빠지게 된답니다. 다섯 번째는 외모에 신경 쓰는 남성이 매력적이랍니다. 나이 들었다고 옷 아무렇게나 입고 머리도 엉망으로 하고 심지어는 몸에서 향기롭지 않은 냄새가 나고, 이런 분들 첫눈에 아웃입니다. 네, 남성들도 좋은 향수 쓰고 그리고 남성미 느끼는 그런 화장품 쓰시면은 여성분들이 그 매력에, 그 향기에 빠져들죠. 그리고 또 때와 장소에 따라서 옷도 적당히 잘 갖춰 입어야 돼요. 예식장에서는 깔끔한 수트 입고, 야외 나갈 때는 또 선글라스 좀 껴주고, 모임에 가서는 아주 경쾌한 캐주얼 차림으로 이렇게 보인다면 정말 멋진 매력 있는 중년 남성으로 느껴진답니다. 이렇게 적당히 세련되게 옷을 갖춰 입으면 명품을 입지 않았어도 옆에서 같이 입고 싶어지는 그런 매력을 느낄 수 있죠. 여섯 번째는 재치있고 유머러스한 남자입니다. 그러나 남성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본인은 재밌는 줄 알고 이말저말 웃기려고 애를 써요. 그런 모습은 단지 실없는 사람으로밖에 안 느껴져요.
위트 있고 즐겁게 분위기를 이끌지 못한다면 그냥 평소대로 진솔하고 진중하게 따뜻하게 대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재밌는 일도 없는데 주위에서 재밌다고 맞장구를 치니까 본인이 유머 넘치고 재밌는 사람인 줄 알고 사람들 앞에서 막 떠들고 웃기려 애쓰고 이런 모습은 전혀 매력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재미없거든요. 그렇게 쓸데없이 말 많고 싫어하는 사람들은 여자들이 절대 좋아하지 않아요. 자, 이번에는 일곱 번째 가장 중요한 말로 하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랑해? 물론 좋죠. 그런데 그거보다 아, 오늘 앞머리를 자르니 자기 굉장히 사랑스럽네? 또는 아, 하늘색의 스커트를 입으니까 오늘 너무 귀여워. 분위기가 너무 잘 맞네? 이렇게 구체적인 표현을 해주면 너무 예뻐, 사랑스러워, 잘 어울려? 이런 표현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좀 간지럽죠? 그래도 여자들은 진실인가 하면서도 정말 마음속으로 너무 기뻐하고 있거든요. 그런 남자한테 매력을 느낀답니다. 그리고 혹시 그녀가 김밥이라도 싸오면 속으로 다 알아요. 아, 이거 사왔구나. 그래도 아, 자기 김밥 너무 맛있다. 정말 센스 있네. 이렇게 맛있게 싸왔네. 이렇게 해준다면 다음에는 더 큰 맛있는 음식으로 보답을 할 거예요. 이렇게 폭풍 칭찬을 해주시면 앞으로 당신에게 그녀는 매력에 빠져들어 더 잘해줄 거예요. 보세요. 노력하지 않고도 그 따뜻한 말 몇 마디로 당신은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녀는 당신의 매력에 빠져든답니다. 자, 어떠셨어요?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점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여자분들은요, 그 남자들의 섬세한 작은 것까지 신경 쓰는 그런 부분에 굉장히 매력을 느낀답니다. 당신의 사랑을 응원드립니다. 재미있으셨나요? 그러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 댓글 해주시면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